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아가방 컴퍼니고요. 자, 우리 아가방 컴퍼니 하면 어떤 게 떠오릅니까? 자, 바로 이 저출산 관련 수혜주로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우선적으로 어찌됐든 간에 주가가 크게 한번 조정이 나오고 난 이후에 21선을 다시 한번 더 회복을 하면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앞으로 조금은 더 우상향할 수 있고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질 수 있었던 배경은요, 바로 우리 4월달. 자, 이 4월에 우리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4월 총선에 실질적으로 이 저출산 관련 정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이슈들이 노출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지금 현재 이 종목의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아가방 컴퍼니가 정책주에는 대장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사실상 이 초전도체 이슈 관련해가지고 지금 3월 4일 날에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신규 상장주가 자, 역대 수요 예측 최대 규모의 APR, 자, 이 APR이라는 종목이 또 지금 현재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 이슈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아가방 컴퍼니가 그렇게 힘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저점 지지를 받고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만큼 뭐다? 힘이 센 상황인 겁니다. 힘이 센 거. 자, 그러면 얘네들이 3월 4일 일정 끝나고 신규 성장주 붐 한번 끝나고 나면은 새로운 섹터들로 돈이 몰리기 위한 이제 하나의 이제 뭐 세력들이라든지 큰 손들이 종목들을 찾아 나서게 될 거예요. 자, 그 시기에 바로 이 아가방 컴퍼니가 튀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체적인 목표가 그리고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우리 아가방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구체적인 대응 전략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별도로 제가 뭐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아가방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구체적인 대응 전략 잡아서 내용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뭐 양봉과 음봉, 자, 이런 고점에서 누구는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누구는 홀딩을 하다가 손실이 극대화되는 경험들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누구는 수익이 나고 누구는 손실이 나는 이유가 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풀어드릴까 하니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 조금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무조건 승자로서 주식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말만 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교육 영상 내용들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승자로 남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 오늘 간략하게 먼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내가 종목, 똑같은 종목을 사는데도 꼭 내가 사면 손실이고 남들은 꼭 수익 나는 것 같아. 자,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팔고 나면은 주가가 더 올라가고 그리고 내가 사면은 주가가 떨어진다. 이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알고 가야 됩니다. 자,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무작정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기 바빠요. 자, 그러다 보면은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될 자리에서 오히려 매도를 하고 그리고 급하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 매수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이유들이 결국에는 이제 올라간다는 희망, 자, 이런 근거 없는 믿음으로 바뀌면서 수익 난 것만 기억하다 보니까 올바른 타점들을 잡지 못해서 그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실질적인 주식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자, 이걸 저항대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를 캐치한 다음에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즉, 돈의 손바뀜 이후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야지 수익이 난다는 건데, 바로 이 저항대, 돌파 지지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개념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실히 이해를 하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는 반대로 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즉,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알고 계셔야겠죠. 자, 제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론적인 부분들 먼저 제가 설명드리자면은, 자, 과거에 치열한 전투, 그러니까 매수 매도가 싸우다가 결과적으로는 매도가 승리한 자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전고점과 윗꼬리를 의미하는데, 자, 이러한 자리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자리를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한다 했었을 때 상승 변곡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실질적으로 주요 맥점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과거에 매수 매도가 결국에는 싸우다가 이 매수가 승리해서 장대 양봉을 뽑았지만은, 자, 그 이후에 거래 없이 하락한 음봉 상태, 자, 이 부분들을 꼭 기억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예시 차트를 들어드리는 부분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거래 없이 하락을 했다라는 것은 상승 기대 물량이 아직까지 차익 실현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존재한다. 자, 이 두 자리에 대한 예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려있는 자리. 자, 직전 과거, 그러니까 전투에서 매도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린 거겠죠. 자, 이런 자리가 바로 저항대인과 동시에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예시 차트에 나온 바와 마찬가지로 이런 윗꼬리 자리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예시 차트 한 개 더 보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디다? 바로 이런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자리에서 주로 저항을 맞고 주가가 떨어지더라. 자, 우리가 이런 것만 볼 줄 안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저항대가 작용이 되고 우리가 목표가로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런 자리들을 더 많은 거래량으로 동반으로 돌파할 시에는 새로운 추세가 진행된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던 내용들, 자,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는 바로 이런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매수의 힘이 강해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요. 여기에서 거래 없이, 자, 이후 거래 없이 눌러주는 구간, 자, 이런 자리가 형성되고 난 이후에 원래 주가의 자리를 찾아간다라는 거. 자, 왜? 결국에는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자리라는 것이, 자, 이렇게 손바뀜이 일어난 대량 거래 발생한 자리에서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주체들이 나가지 않은 자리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예시 차트 한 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물량이 실질적으로 한 차례 많이 들어왔지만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난 이후에 주가는 결과적으로 상승을 하고, 또 거래 없이 눌러주니까 주가는 상승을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최대 거래량으로 장대 양봉을 뽑아냈지만은 차트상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거래 없는 음봉을 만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그 다음날 혹은 다음 거래일에 주가가 급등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종목에서 결국에는 놀아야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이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것은요, 이런 종목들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 주도주에서 놀아야 돼요. 주도주에서. 자, 이 주도주의 특징들은 결국에는 계좌가 빠르게 순환된다는 특징이 있고요. 방금 제가 말했었던 반대로 전략, 예시 차트 1번과 2번. 자, 이런 종목들, 이런 차트들의 종목들을 우리가 접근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조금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사실상 이 주도주 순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투자가 적합한데, 개인 직장인들이라든지 그런 일반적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이 저평가 고배당 우량주 매매가 사실상 이 상대적으로 덩치가 크기 때문에 세력들이 함부로 주가 장난을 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평가 우량주를 진입하는 게 사실상 대응하시기가 간편하다라는 말만 제가 조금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자, 혹시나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필승매매법 1번 주도주 순환매매로서 수익을 내보고 싶거나 아니면은 이 필승매매법 2번, 자, 이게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저평가 우량주, 자, 지금 시장의 트렌드이기도 하죠. 저PBR주. 자, 이런 종목들 한번 접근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우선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 물론 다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1번에 해당되는 내용과 2번에 해당되는 내용으로서 내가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아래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이 생존을 위한 여정 한번 같이 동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아래 보이시는 자, 010으로 시작하는 이 번호로 동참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지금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었던 이 반대로 전략에 대한 내용들, 자, 이 차트적인 부분들, 예시 차트들과 이 종목들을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이 위아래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동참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동참하시기 하셨다면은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은 어떤 내용이냐? 직장인들이 조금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자, 이 초저평가 고배당 우량주에 대한 종목, 제가 오늘 특별히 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끄지 마시고요. 한 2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더 집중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자, 이 저평가 고배당 우량주 종목 어떻게 발굴하고 어떤 종목 제가 준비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